저 부산 왔어요. 도착하자마자 콩지니빵 픽업하고 음, 초콩 슈렉콩? 이거 모카코코. 이거 옛날에 먹어봤는데 되게 맛있게 먹었었어요. 이거 참고로 포크 저 집에서 갖고 왔어요. 내 떠먹케 전용 포크. 여기 안에 이렇게 크럼블 있어요. 어, 크럼블 많은 거 합격. 어? 음, 냄새 잘 모르겠어. 와우, 와우! 음! 미친 맛이야. 내가 왜 말초초코 진짜 맛있다 했지, 언니? 내가 말했어, 안 했어? 모카코코. 이거 약간 와일드 바니 느낌 나거든요? 아, 크럼블이 미쳤다. 아직도 살아있어. 음. 당장 먹어. 음, 완전 내 스타일이야. 이거는 녹차 바니랑 초코 바니. 크럼블은 이렇게 초코가 이렇게 돼 있고. 음, 맛있지, 언니?
모카 진짜 진짜.
모카 진짜 진하지? 음. 그리고 초코 드리즐에 이렇게 뭐가 있어요. 뭔지 몰라요. 음, 녹차 진해. 근데 크림은 좀 가볍지 않아, 언니? 느끼한 크림은 아니야. 음, 진짜 너무 맛있는데? 근데 저번에 먹었을 때는 크럼블 너무 눅눅한 거야. 첫인상. 근데 완전 크럼블 바삭바삭하고 크럼블 소리 들려요? 와, 대박이다. 헉, 너무 맛있는데?
나도 이거 완전 눅눅한 줄 알았어.
음, 미친 맛이야. <laughs> 이 언니 보소? 체했다고 저보고 한 입만 먹겠대요. 개뿔. 음, 아니 뭐가 더 맛있어? 모카 진짜 맛있지?
뭐가 맛있어?
엄청 약간 고급지지 않아?
음, 말차 내가 딱 좋아하는
언니 옛날에 내가 말차 먹으면 꼽줘서 미안해. <laughs> 민트초코랑 말차 먹어, 먹으면 그런 거 왜 좋아하냐고 제가 특히 민트초코. 음, 음, 이거지?
음. 음.
음, 맛있지? 미쳤지?
맛있어.
많이 먹어.
음.
미친 맛이야. 음, 왜 방금 껴?
조금 아니야, 오빠야.
방금 방금 꼈는데 언니?
아니야.
빡 꼈는데?
아니, 내가.
요거 크럼블은 이렇게 아무것도 이거
음. 이 크럼블 자체가
여기 콩뱅쿠키 맛있다 해서 사봤거든요? 너무 기대돼. 크럼블. 크럼블. 너무 맛있는데? 응? 그러니까 크림이 별로 안 달고 크럼블이 당도가 그냥 적당한 것 같아. 음. 근데 언니 여기 말차 초코 치킨도 진짜 맛있어.
그거 궁금해졌어, 지금. 그다음에 시켜볼래?
음.
그다음.
음. 여기 크럼블에서도 진짜 맛있을 것 같은데? 음, 진짜 맛있다. 어떡해? 음, 진짜 맛있어. 음. 아. 음. 다 먹었다? 음. 일단은 <clears throat> 전체적으로 당도가 진짜 다 낮고요. 말차는 진짜 당도가 낮아서 엄청 쌉싸름해요. 가벼워요. 초코는 당도가 낮은데 엄청 부담 없는 달달함. 당도가 낮은데 달아요. 아, 모카코코는 진짜 맛있어요. 와일드 바니 맛. 와일드 바니. 와일드 바니? 와일드 바니. 음, 맛있다.
<laughs> 먹어보고 싶어? 먹어보고 싶잖아. 솔직히 말해.
생각보다 많이 먹어서 안 돼.
아니 먹어! 왜?
아니, 체, 체형이 조금.
이 크럼블에 초코 크림 얹어도 맛있어. 내가 이제 녹차 크림 얹어 먹어볼게 언니. 짠. 근데 뭔가 녹차 단독으로 하긴 좀 약한 것 같고 녹차 초코가 맞는 것 같아요. 음, 음. 코코넛에 들어있는 크럼블이 훨씬 맛있어. 더 바삭해.
음.
엄청 달지 않고 카카오 파우더 섞은 맛이야.
당연한 소리.
음, 음. 저는 완전 대문자 P고 <clears throat> 이 언니는 완전 대문자 J인데 여행 루트를 엑셀 파일로 정리를 하는 거예요. 옛날에 대만 여행 갈 때는 에이포 용지에 세 장인가 네 장 프린트해가지고 저한테 파일로 줬어요. 미친 사람 같아요. 잘 먹었습니다. 음.
사장님이 테스트 하신다고 주신 거. 진짜 그냥 진짜 맛있어.
음.
진짜 맛있지. 진짜 맛있지, 맛있어.
음.
음.
뭐라고? 피스타치오 정신 체리라?
정신체리라 피스타치오.
정신 체리라 피스. 아, 미쳤다.
음. 음. 음.
진실의 미간이다.
음.
아, 맛있다.
진짜 맛있어, 그치? 어떠신가요, 맛이?
아, 죽이네요.
<laughs> 체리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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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언니 아니버 있었으면 좋을 텐데.
음. 아, 너무 맛있어, 어떡해? 아니, 피스타치오 진짜 진하다. 이게, 어, 살짝.
어, 진짜?
음, 쫀득해.
어이?
음, 겉에 바삭하고 속에 쫀득해.
아, 진짜?
음.
식감이 좀 똑같아가지고.
음.
처음에 먹어요.
음.
요번에 다 같이 그거라는데?
삼재야.
삼재.
음.
그래서 아, 근데 겁나 뜨거울 것 같은데.
오, 맛있어.
안 뜨거워?
구수하다.
아.
음, 미쳤다.
아, 미쳤어. 아, 진짜 미쳤어. 이거야. 이거야, 나 이거 진짜 먹고 싶었어.
드디어 먹어봅니다.
와, 진하지? 진짜 진하지?
음, 음. 뭐야?
진짜 진하다.
아, 진짜 신기해. 음, 음, 너무 맛있는데?
아, 이거 진짜 진짜 맛있다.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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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쫀득쫀득해서 맛있어.
아, 근데 확실히, 어, 뭐야.
정말. 와, 눈치가.
아, Good morning. Good morning. 배고파가지고 아 준비하고 나가야 되는데 너무 귀찮은 거예요. 그래서 저번에 산 콩지니빵 배고파서 먹어야겠어. 아, 약간 냄새나게 생겼는데 지금 냄새나요. 안 씻었거든요. 이거 깡대우? 눈이 떠지는 맛이다. 콩지니빵, 콩뱅쿠키. 음! 음! 우와, 잠이 싹 깨는 맛이에요. 깡대우, 깡. 음. 오늘 저의 일정은 퍼프베이커리 가서 피스타치오 크루아상을 사고 또 음, 그 쿠키가 있는데 그걸 살까 말까 고민 중이에요. 뭔가 화초 맛이 많이 나면 싫을 것 같은데 비주얼이 사고 싶게 생겼어. 사지 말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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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바삭하고 담백한데 맛있어요. 식감이 좋고 하나도 안 달고 그냥 담백한 콩 쿠키인 것 같은데 콩 맛이 하나도 안 나고요. 사이사이 견과류 진짜 많이 박혀있어가지고 식감도 좋아요. 음, 할인 안 찍었네. 근데 여기서 퍼프베이커리에 배달이 되더라고요. 배달시킨 건 좀 오반가? 와, 어떡해. 저 이거 쿠키 진짜 충격 먹었어요. 너무 맛있어가지고. 다들 부산하면 초량온당에 희화제과 얘기하잖아요. 기본으로. 초량은 원래 갈라 그랬는데 웨이팅 해야 된다는 그 진입장벽이 너무 크고 희화제과는 옛날에 부산 갔을 때 진짜 원 없이 사 먹었어요. 엄청나게 땡기지 않아. 담백하고 고소한 쿠키의 정석. 맛있어요. 깡대우 마지막 한 조각. 음. 깡대우한테 미안한데 콩지니 쿠키가 훨씬 맛있어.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진짜 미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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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다. 갑자기 대작불이 없이 비가 온다고? 어, 어 미쳤어. 어. 커피는 벤티. 그치? 아, 미쳤어. 음!
음! 진짜 맛있어. 피스타치오 맛 진짜 많이 나. 아니, 아니, 와, 피스타, 아니, 우와. 페스츄리도 진짜 맛있고, 이 안에 피스타치오 크림도 진짜 맛있고, 화이트 초코, 화초로 되어 있는데 화초 맛이 그렇게 강하지 않고 맛있어요. 음. 언니 안 먹어서 어쩔 뻔했어. 그치? 후회할 맛이지? 미친 맛. 짠. 언니도 보여줘. 짠. 짠. 음. 진짜 맛있어. 겉에. 음. 음. 겉에 진짜 맛있다. 음. 음. 너무 맛있어. 음. 정말. 언니, 당장 먹어. 진짜 맛있지? 응. 언니 딱딱한 거 싫어?
딱딱한 거 먹자 제해가지고.
신기해. 음. 근데 이게 화이트 초콜릿 같은데? 근데? 화초 아닌가? 페이스트인가? 잘라줄까? 이건 경험상 만족? <laughs> 맛있지? 그래도. 짠. 짠. 이거 집에서 갖고 온 제 스크리퍼. 오예, 미쳤다. 어휴. 이거 먹어요. 맛있겠죠? 음, 음, 와. 음. 진짜 맛있어요. 이거 두유랑 우유 두 가지 있는데 저는 두유로 했어요. 두유 요거트 좋아해서. 로투스가 있고 그 위에다가 에스프레소 샷을 한 것 같아요. 그 위에 두유 요거트 하고 이렇게 파우더 올려준 것 같거든요. 진짜 맛있어요. <coughs> 로투스 씹히는 게 미쳤다. 로투스 향이 확 들어오고 그리고 씹혀요 자글자글. 그 다음에 이 카카오 맛이 확, 확 들어오는데 그 뒤에 마지막에 그 두유 그릭 요거트 맛이 확 나요. 어, 근데 왜 이렇게 많이 주시지? <coughs> 아, 파우더 너무 많이 주셨다. 아. 음. 다음은 피스타치오 먹어볼게요. 아, 먹어보고 싶었어. 예, 두유그릭이랑 쑥은 옛날에 먹어봤는데 피스타치오는 안 먹어봤거든요. <gasps> 와, 뭐야?
와, 이게 자글자글 뭐가 같이 씹히거든요? 피스타치오 분태갖고 피스타치오, 아, 뭐라 해야 되지? 피스타치오 원물 맛이만 엄청 강하지 않은데 그냥 자글자글 씹히는 피스타치오 느낌이 좋아요. 음, 두유거리. 음. 오, 그거 진짜 맛있다. 음. 음. 다음은 쑥. 깡. 음. 여전히 맛있구만. 쑥 진짜 진해요. 맛있어요. 여기도 막 쑥 티라미수 이런 거 나왔으면 좋겠다. 요거트 케이크 막 이런 거. <gasps> 와, 쑥 진짜 진해. 음, 음, 역시 쑥. 예전에 여기 쑥 먹고 진짜 너무 맛있어가지고 대박이다. 택배 시킬까 하다가 그때 당시에 저의 통장에 조금 많이 빈약해가지고 못 시켜 먹었거든요. 그때 그 맛 그대로야 진짜. 옛날에 여기다 파이 같은 걸 먹은 적이 있는데 요거트 파이 그거 안 한 거 너무 아쉬워. 그거 진짜 맛있는데. 음. 음. 밖에서 빨빨빨빨 돌아다니다가 비도 오고 추운데 우산도 없어요. 돌아다니는데 어디서 많이 본 편의점인 거예요. 보니까 저희 숙소 앞인 거예요. 그래서 들어왔어요. 이렇게 무계획 여행도 없을 거다.
아! 음! 안 납디. 음! 아. 음! 아, 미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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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맛. 짠. 음, 맛있어. 아니, 마이크를 귀에다 붙이기엔 조금 창피해서. 음, 맛있어. 음. 음, 맛있다. 포크랑 나이프 주셨는데 주신 의미가 없네. 안 주셔도 되는데. 예쁘죠? 미리 잘라놓지 말고 먹을 때마다 자르래. 음. 팔찌 진짜 맛있어요. 담백하고 짭짤하고. 음. 커피랑 먹으니까 진짜 맛있어. 다음 어디 갈까 고민 중. 오늘 다섯 시 기차여가지고. 음. 원래 버터 찍어 먹는 건데 그냥 담백한 맛이 좋아서 이것만 달라 했어. 많이 안 먹을 것 같은데 이천 원 추가하면서까지 먹을 거, 먹고 싶지 않아서. 여유 있게 먹고 싶은데 그럴 수가 없어요. 배고팠어. 음. 초코 푸딩 파이, 딸기 사파딸 파이. 음. 진짜.
음. 음. 미쳤다. 얘가 레전드예요. 딸기랑 초코 박혀있어요. 와, 진짜 맛있다. 너무 달아요. <laughs> 달아. 와, 얘 진짜 너무 단데? 너무 맛있어서 집 가기 전에 포장 마지막 마지막
그리고 또 우리 시집에 오면은
이것도 싸요. 삼천오백 원밖에 안 해.
일을 안 하니까 나는 안 하니까. 그러니까 친구 친구 아줌마가 가면 상두 세 개 놓고는 병원에 들어가고 그래 깜짝 놀래가지고 아 은수 어디 갔어 아줌마.
음. 이 소리가 들리나?
근데 그게 여사 아줌마 여사 아줌마 보고 또 전화 물었죠. 그리고 애들한테 뭐 이거 아들한테 가 그리고 우리 집에 있는 갈론들은 우리 갈론.
음, 근데 빵피가 내가 땅콩맛? 크림이 약해. 음, 땅콩 막혔네.
그거라도 용돈 받는 게 좋지.
이거 비비고 사골 진짜 맛있어. 음.